사랑의 주님, 오늘 새해 둘째 날 새벽 제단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작들을 앞둔 가운데 혼란하고 두려운 시간이 아니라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안에 평안함을 얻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나간 아픔과 상처에 매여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제단에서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저희에게 주님 말씀을 들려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잘 마음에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또 반복되는 어떤 또 하나의 일 년이 아니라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채워져 갈 그런 한 해의 시작입니다. 새해를 이제 여러 번 맞이하기도 하고 또 수십 번 또 많이 맞이하게 되면서 어느덧 한 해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사라질 수가 있겠지만, 아직 가보지 않은 이 한 해를 하나님께서 어떤 길로 인도하실까 그런 기대하는 마음들이 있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를 맞이할 때는 특히 내 인생과 그리고 우리 가정 그리고 교회와 세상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마음 가운데 찾아오곤 합니다. 한 해를 계획하거나 또 마주할 때 인생과 그리고 가정 그리고 교회, 세상 이런 것들이 가장 나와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직장에서 은퇴를 하거나 어떤 분들은 또 사업을 멈추게 되는 때에 지금 이런 내 인생의 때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일까? 또 약해진 몸과 또 어려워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복이 내게도, 내게 지금도 주어지는 것이 과연 맞기는 한 걸까? 또 자녀와 또 손주들을 보면서 우리의 가정의 삶도 그리고 이 자녀 손들의 삶에도 정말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고 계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일까? 또 여러 가지 삶의 변화들이 있는데 나는 지금 어떻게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할까? 이러한 질문들이 우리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는 합니다. 이때 하나님 백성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내 영혼에 이렇게 선포해야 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의 시간과 삶과 가정을 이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붙들고 계시다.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나의 시간과 삶과 가정을 붙들고 계시다 선포해야 합니다. 오늘 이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말씀 가운데서 만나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은 많이 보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만큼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누구시냐 물을 때 주님은 나의 창조주가 되시며 또 온 세상에 그분이 지으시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총 칠 일간의 창조의 활동을 보이셨습니다. 물론 마지막 칠 일 때에는 안식의 시간을 가지시지만 우리는 그것까지도 창조의 시간으로 여깁니다. 첫째 날은 빛을 만드십니다. 이 빛은 본연의 빛 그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또 둘째 날에는 궁창을 만드시는데 이 궁창은 하늘과 바다를 갈라놓아서 하늘과 바다를 만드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 땅을 만들어 내시죠. 식물도 이 땅 속에 심기는 그러한 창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주하는 넷째 날, 그리고 다섯째 날, 그리고 여섯째 날, 이런 창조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첫째 날 빛을 만드신 것과 관련하여서 이 넷째 날에는 광명체, 어, 즉 해와 달과 별을 만들어 주십니다. 해와 달과 별은 요즘은 그렇게 많이 이렇게 신비롭게 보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만, 어느 날 어, 환한 달이 땅을 막 비추고 있거나 아니면 아주 커다랗게 떠 있는 이 해가 막 아주 선명하고도 또 분명하게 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거나, 아니면 달이 또 노랗지도 않고 희한한 색깔로 하늘 위에 떠 있으면서 보이거나, 아니면 또 별이 막 조각조각 떨어지는 그런 유성이나 아니면 뭐 별똥별 같은 것들을 볼 때면 신비롭기도 하고 옛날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숭배하기까지 하고 신성시한 이유를 어, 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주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어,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광명체, 이 해, 달, 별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어, 그리고 그것들은 하나님의 이 목적 속에서, 특정한 어떤 목적 속에서 어, 이런 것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징조와 어, 계절과 또 날과 해를 구분하라 라고 하시면서 어, 그런 것들을 만드셨습니다. 시간과 질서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위하여서 만드신 것, 그 시간과 질서를 온전하게 하시려고 만드신 것이 해와 달과 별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성탄절을 보냈습니다. 이 성탄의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그때 동방박사가 예루살렘에 찾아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분께 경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어, 동방 박사들, 하나님께서 이 만드신, 어, 만들어 두신 별을 보고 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별을 보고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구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어, 이것들로 낮과 밤, 그리고 또 계절과 때를 정하시고 또 그 모든 것들을 운용해 가시듯이 우리 인생의 모든 시간들도 하나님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지금 또 오늘 그리고 이러한 시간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해와 달과 별을 통해서 시간과 질서를 주관해 가시듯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우리의 시간들이 놓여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내 인생의 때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게 하소서입니다. 내 인생의 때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게 하소서. 어, 여러 가지 직장의 은퇴나 아니면 뭐 사업을 새롭게 시작해야 되거나 아니면 기존에 하던 사업을 접어야 하거나 아니면 뭐 다른 곳으로 내 삶의 자리들을 옮겨가야 하거나 또 여러 가지 인생에 바뀌는 타이밍에 있으시다면 하나님, 제 인생의 때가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시간도 주님 손에 맡겨 드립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어, 삶에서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낮과 밤, 그리고 계절과 때, 즉 모든 인생의 때라는 것, 인생의 시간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남은 모든 시간을 주관하실 줄을 믿으시는 그런 하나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날 하나님 하늘과 바다를 만드셨다고 했죠. 둘째 날 하늘과 바다를 만드신 것과 연관하여서 다섯째 날에는 그 새와 물고기들을 만드십니다. 하늘을 채우시고 바다를 채우신 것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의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늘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공허히 또 외로이 쓸쓸하게 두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늘 우리 삶을 번성하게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이렇게 늘 채우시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
우리의 생명의 이어짐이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살아감이 우리 스스로가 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늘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 복은 생육과 번성, 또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것과 관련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아프고 또 우리 몸이 병들고 약해진 부분들을 발견하면 실망하기도 하고 어, 또 마음 가운데 슬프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또 자녀와 손주들을 또 보면서 바람에 흔들리는 어떤 무슨 강아지 풀과 같이 연약해 보이기도 하고 또 어디서 험한 일을 당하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과 염려가 마음 가운데 새기기, 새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 약해진 몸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워진 환경과 또 안쓰럽고 연약해 보이는 자녀와 손주들 그리고 가정의 모든 식구들은 스스로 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복 주심 가운데 지금까지의 모든 시간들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 주심으로 우리와 또 우리 가정, 우리의 자녀 손들 모두가 앞으로 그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하나님 백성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 그리고 그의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오늘 두 번째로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있다면 나와 우리 가정, 다음 세대를 주님 주시는 축복 아래 살게 하소서입니다. 주님 주시는 축복 아래 살게 하소서. 우리는 스스로를 살아가게 하지는 못하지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여 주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를 살게 하심을 믿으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날에 땅을 만드셨습니다. 셋째 날에 그 땅을 만드신 것과 관련하여서 여섯째 날이 되자 그 땅에 살아갈 동물들을 만드십니다. 물론 그 다음은 우리가 잘 알듯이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의 창조 속에는 많은 어, 반복되는 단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종류대로라는 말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멋대로 만드시, 만들어지는 것을 말고 하나님의 질서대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이 질서는 어떤 체계적이고 딱딱한 방식의 어떤 그러한 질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라 함은 사람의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시는 것이 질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시는 것. 우리의 전통이나 또 우리의 규칙이나 또 우리의 규범, 그런 것이 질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속 하나님의 마음을 이루는 것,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질서 있는 모습입니다. 세상을 질서 있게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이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질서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고 또 그 마음에 흡족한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가장 분명하고 확실하게 표현된 사건, 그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 사건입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이제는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도할 제목이 있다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살게 하소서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살게 하소서. 삶이 혼잡하고 또 혼란하고 세상과 또 여러 환경들이 혼란해 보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고 그에게 붙들려서 내 죄를 씻으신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혼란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시작점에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아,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의 시간과 나의 삶과 나의 가정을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분명하게 붙들고 계시다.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영혼 가운데 선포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희의 시간과 삶과 가정이 주 안에 있음을 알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더욱 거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 제목 가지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인생과 가정과 교회와 세상이 모두 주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오늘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